아니, 벌써 88까지 올라갔어? 잠깐만, 이거 설마 그 100만원짜리 길가메시 때문에 가능한 거 아니야? 빨리 만들어버려야 되겠어. 어? 잠깐만, 이거는 뭐야? 미스테리 박스. 이거 설마 크리스마스 때 했던 약간 그런 건가? 크리스마스 때 오지터가 나왔다면은? 그그이 그런 거 나오는 거 아니야? 그그이는 못 참아. 바로 뽑아야 돼. 오, 이거 좀 세 보이는 애 얘부터 한번 사용해볼까? 아, 맞다. 그러고 보니까 부루마도 5성 나왔던 것 같은데? 아, 요거만 좀 깨면 돼? 아, 맞다. 얘 요거 적용되나? 오, 적용된다. 와, 잠깐만, 이러면 진짜 파이어 오브인가 그게 최고겠는데? 일단 요쪽을 한번 노려보자. 얘도 반반 타입인가? 뭐 악마의 대검이야 이거는? 얘부터 강화해야지. 오, 와, 여기까지 뛰어올라. 어? 데몬 토네이도? 3강. 아, 갑자기 이걸로 바뀌었다. 뭐야 이거. 오. 아, 얘는 모션이 요거 하나인가? 2,000원으로 그냥 다 풀강해서 16,000에 6.5. 오브부보다 더 좋겠는데? 포 썼다. 잠깐만, 화상 한 방에? 아, 여기 뜨면은 포인트 못 받잖아. 와, 스토리 진짜 빨리 밀어야겠네.
몇 시간 뒤.
어, 갑자기 이게 왜 나와? 아, 2500 도달만 하면 주는 거야? 드디어 올릴 때가 됐구만. 오, 됐어 됐어. 어, 이거 잠깐만, 슈퍼에 나오는 부루마 복장인가? 드디어 육성 준비 끝! 근데 이거 마지막 거 이게 뭐지?
5성 경험치입니다.
설마 무한할 때 많이 나오는 거 이거? 이게 진화가, 오, 이것도 진화가 돼? 이거 루이지 맨션에서 많이 보던 애들 같은데? 오, 올라간다. <laughs> 이거 뭐야, 킹북근가? 오, 간다 간다. 느낌이 심상치 않아. 어마어마한 괴물을 만들어냈다. 아니, 안 쓴 신캐가 왜 이렇게 많이 모여있는 거지? 그러고 보니까 요거 오브 상향 버전이 저기 위에 있댔는데? 그거부터 해야 되겠다. 잠깐만, 502 선전하고 있는데 프리더가 이렇게 처질 순 없지. 골프 오브도 받아야겠어. 대략 요 정도? 와, 최근에 나온 신캐는 5성이 데미지가 다 이래? 조조의 머리가 이렇게 긴 애가 있었나? 오! 뭐야, 손톱으로 할퀴는 거야 이거? 5성 부루마. 아, 기본이 120원. 오, 1000. 오, 얘도 뭔가 쓰기 괜찮아 보이는데? 이펙트부터 뭔가 심상치 않아. 잠깐만, 1강 했는데 왜 또 400원이지? 오, 올라갔다. 이거 칸이 <laughs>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뭐 한 열 몇 번 강화할 수 있는 것 같은데? 2000에 스피릿 블래스트? 아, 맞다. 얘도 한번 깔아보자. 오, 포스 봐. 데미지 500인데 처음에. 오, 그냥 질주하는 건가? 이거 뭔가 날아가서 하는 모션이 뭔가 캡틴 마블 같아. 어, 클로너? 조심해야 돼. 안되겠다. 얘 한 번 더 강화하자. 1강. 아, 근데 개수가 안 좋아. 1500에 아리아 오브 데미지. 5강. 오, 이제 올라간다. 1000원.
2100원에? 이거 메이드 만렙급 아니야 벌써? 근데 아직 한 40%밖에 안 돼. 오! 바뀌었다! 광역도 효율적으로 바뀌면서 범위도 엄청 늘어났어. 오, 이거 뭐야, 이펙트 순간이동할 때 이펙트도 생겨. 부르마 8강. 오, 이제 3,000원. 아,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얘를 안 썼다. 뭐야, 얘 왜 100밖에 안 돼? 오, 가다 가다 가다. 잠깐만, 근데 1강인데 바로 뭐가 바뀐다. 스피릿 블래스트부터 가자. 3강 3000. 스피릿 블래스트. 오, 이제 클로에서 드래곤볼식으로 바뀌었어. 9강. 이거 캡슐 회사 그걸로 바뀌었어. 잠깐만, 길 막아버렸어. 벌써 메이드 2배야. 오, 또 생긴다. 잠깐만, 얘는 강화마다 뭐가 바뀌는 건가? 오! 칼 투척으로 바뀌었다. 자, 바로 2강. 아처리 무브면 활인가? 오, 이번엔 또 활이야. 오, 범위 바뀌었다. 오, 이거 엄청 넓어졌는데? 이번엔 또 칼이야? 베지트급 범위인데 벌써? 10강 캐릭터가 있어? 근데 아직도 한참 남았네. 잠깐만, 갑자기 3000이 오르면서? 아, 이거 뭐야, 범위 마이너스였어? 다시 블레이드. 뭐야, 칼 조금 더 길어졌어 그냥. 뭐야 이거? 뭐야, 벌써 max? 오, 라이트닝 스톰. 오오오. 아, 딱 요 정도까지 들어가는 것 같은데? 오, 근데 에어도 같이 들어가. 6700. 오! 오! 오, 몸 색깔 바뀌었어. 아, 처음처럼 질주하는 건 똑같은데 뭔가 전기 이펙트 같은 게 생겨. 라이트닝 스톰. 오, 녹았어 전부. 자, 4강에 5000, 5강에 enough? Enough! 5강 8000에 4초. 오, 여기 공속 빠르다. 오, 와, 근데 범위 되게 넓다. 잠깐만, 이거 원형 아니야 이거? 화상 없는 신나 버전? 뭐야, 레고야? 18,000에 4.8. 와, 16,000에 7초. 코난 범위급인가? 오, 익스보스. 체력 29만. 잡았다. Golden F scaling orb? 아, 기본 데미지 200? 업그레이드 650%? 어? 오, 이 아저씨 언제 왔어? 토큰으로 교환을 하는 건데?
섬어패 캐릭 별로 안 좋아요.
폭죽은 왜 이렇게 비싸지?
샹크스 나올 수 있어요?
근데 끝남.
챌린지 여기다. 75레벨. 어? 기차? 무한열차 아니야? 그들이 출동해야 될 시간이구만. 주인공이 또 빠질 수가 없지. 주인공 좀 빠져야겠는데? 아, 거기다가 제니츠 오브. 와, 2500%? 이럴수가. 무한열차 극장판까지 반영을 해놓다니. 왜 이렇게 깜깜하지? 그때 그 분위기까지 조성하려고? 잠깐만, 열차 다 부서졌어.
하하하, 내 유닛을 모두 재워주마. 좋은 꿈 꿔.
하현 1? 저 보스가 시작부터 나와. 뭐야 이거. 뭐야 이 끔찍한 손은. 하현의 손이? 염주가 나서는 수밖에.
오케이. 손 근데 이거 뭐 별거 없는데? 근데 손이 계속 나와. 그렇게 위협적인 손은 아닌데? 골프까지 배치해야겠다. 어? 잠깐만, 얘 왜 이걸로 바뀌었지? 야, 프리저 얘 왜 이래?
귀멸 캐릭이 아니면 악몽에 빠져요.
잠깐만, 진짜 무한열차 반영해놓은 건가? 잡아! 좋았어. 그래도 안 깨어나는데?
손잡고 350초 뒤에 풀려요.
끊임없는 야욕에 사로잡혀서 이 녀석은 절대로 잠에서 깰 수가 없는 것 같아. 신나도 스토리는 잘 모르겠지만 뭔가 이 사악한 표정 때문에 악몽에서 깨지 못하는 것 같아. 200명의 승객을 지켜내기 위해서는 진심으로 도깨비를 상대해야 돼. 일단 꼬리칸 쪽은 라이트닝 오브의 72렙이라면은 한 칸 정도의 도깨비들이야 사뿐하지. 그리고 다른 한 칸은 또 네지코가 맡아야 될 텐데 생긴 것부터 도저히 투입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야. 좀 늙긴 했지만 부루마로 가자. 채굴은 못 참지. 병력 일섬을 투입할 시간이다. 네지코만 생각하면서 모든 도깨비를 막아야 돼. 네지코 얘기만 꺼내도 홍조를 띠는구만. 체력이 장난이 아니야. 전집중 호흡으로 간다. 오, 3400? 범위 짧은 거 빼고는 괜찮은데? 오케이, 이 정도면 됐어. 너무 많이 온다. 클론이 오고 있어. 됐다. 오케이. 오, 이거야. 각성 화염의 호흡 제9형. 아직 그 녀석은 나오지 않았지만 지금부터 <laughs> 사용해야 돼. 나머지 열차칸도 얘로 막는 게 나으려나? 와, 이거 제니츠랑 효율 자체가 다른데? 아, 얘를 쓰면 좋을 텐데. 오, 된다, 된다. 오, 잠깐만, 슬로우 걸 수 있나? 아, 요게 새로 배치하면 악몽 안 걸리는구나. <gasps> 잠깐만, 클론 체력이 40만? 가라! 오, 들어갔어. 소리가 안 나, 근데. 와, 14,500까지 올랐다. 신나 만렙이 데미지가 많이였던 것 같은데? 한 번 더! 그래, 그래, 이 소리지. 아, 뭐야, 오, 걸렸어. 잠깐만, 얘는 그냥 팔아버리고 이렇게 배치를 하고 요렇게 하면 안 되나? 역시 하현은 하현일 뿐이야. 빈틈은 존재하는 법. 굳이 두 번 베지 않아도 돼. 여기서는 다른 애니 캐릭터들과 조합해서 막아주겠어. 와, 야, 잠깐만, 체력 뭐야 이거. <gasps> 야, 기본이 막 20만 이런데? 이제 해 뜰 때 안 됐나? 야, 장난 아니야. 분위기가 뭔가 심상치가 않아. 깼다, 깼다. 드디어 라스트? 오, 바로 보스 떴다. 야, 하현 바로 떴어. 잠깐만. 오, 근데 잠 안 자는데? 자, 바로 가버려 일단. 바로 가버려. 자, 모든 걸 다 배치해야 된다. 신조 바로바로. 잠깐만, 부르마도 팔고.
아, 두 개 깔아놓으면 한 번 더 들어가지. 바로바로. 계속 버프를 공급해야 돼. 오, 보스 떴다. 잠깐만. 아카자? <gasps> 야, 뭐야 이거. 체력 200만? 슬로우는 걸었어. 이 정도는 어림도 없어. 신조 계속 들어가야 돼. 오, 후반 끝났고. 잡개비들은 거의 다 막았다. 이럴 수가. 열차는 붕괴되는데 아직도 살아있다니. 엄청난 도깨비의 생존력이구만. 오케이, 하연 잡았다. 필요 없는 애들 일단 좀 팔고. 와, 벌써 이만큼 깎았어? 거의 체력이 250만인가 본데? 도깨비를 잡기 위해 나루토까지 출동하는 거야. 잠깐만, 얘가 쓰면은 들어가나? 오! 데미지 9만 됐다. 이번에는 도망 못 가. 확실하게 처리해주지. 됐다.
너 꽤 강하구나. 이 오브 가져. 우린 다시 만날 거야.
오, Fire Rage Orb? 와, 파이어 오브에 길가메시를 투입해놓고 공중은 스네이크로 하는 게 낫겠지? 오, 맞다. 그러고 보니까 얘가 버프 올려주는 애 아닌가? 이게 무한맵이 요거 치킨맵이 좋다던데. 센터 여기에다가 집중해 놓으면은 거의 전맵을 공격할 수 있는 거지 않나? 잠깐만, 얘를 여기다가 지팡이 보니까 얘는 마법사 같은데? 오, 광역? 얘도 그냥 초반에 여기 배치하는 게 낫지 않으려나? 스킬은 그냥 계속 똑같은 건가 얘는? 아, range boost max. 아, 레인지 부스트. 부루마도 계속 올라가야 돼. 나머지 채굴하는 애 다 데리고 와서 풀 배치하는 것보다 얘 하나가 더 많은 것 같다. 73,500원? 역시 드래곤볼 세계관 최강의 부호구만. 범위가 106일 때 요거를 쓰면은 143? 와, 야, 163. 이거 전맵 커버야 진짜. 어, 잠깐만, 얘 멈췄어. 뭐지? 얘가 멈추는 효과까지 가지고 있는 건가? 잠깐만, 사성이 왜 이렇게 사기냐 얘는? 올 것이 왔다. 최강의 길가메시. 오, 잠깐만, 0.1초에 데미지가 9000이야. 잠깐만, 근데 얘는 왜 시작부터 max야? 공격 패턴을 바꾼다고? 어? 오, 뭐야 이거? 데미지가 갑자기 40만 됐어. 오, 이번에 99만? 뭐 계속 바뀌어 이거. 콘 왜 이렇게 넓어? 거기다 에어까지? 잠깐만, 얘 굳이 안 깔아도 오, 뭐야? <gasps> 뭐야 이거? 오, 기를 잔뜩 모으더니 오, 칼이 색깔이 바뀌었다. 칼을, 오, 칼에서 뭐가 나와. 완전히 넘산데? 잠깐만, 다른 걸로 바꿔도 이제 쓸 수 있겠지? 오, 공격한다. 아, 요거 원래 스킬. 오, 이거 봐, 이거 봐. 장난 아니야. 와, 이게 범위 넓어지니까 또 완전 사기네. 아, 원래 스킬이? 잠깐만, 타겟한테 그냥 바로 가서 터져버려 이거는. 지옥을 걷는 기분이겠구만.
아, 요것도 비슷한데 요거는 무슨 속박하는 것처럼 쇠사슬이 나와. 요게 딱 들어가면은 와, 8초에 190만. 근데 아무래도 이거 에어 되는 거 이게 최고야. 와, 저번에 못 깼었던 58라. 잠깐만, 58라 맞아? 오, 에어다. 그래, 문제가 저거였어. 오, 1200만? 그러고 보니까 에어가 사라졌나? 60라부터 에어가 없는 것 같은데? 와, 66부터 장난 아니야. 길가메시 형태를 그냥 다시 바꿔버릴까? 오, 이거 봐, 이거 봐. 이것이 길가메시다. 잠깐만, 근데 광역을 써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바꿔야 될 것 같다. 광역으로 바꿔야 돼. 안 돼! 와, 60억. 무한 한 번밖에 안 했는데 보석이 8,000개? 무한 좀 하면 원래 잼 쌓이는 거야? 이걸 이제서야 알았다니. 잠깐만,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3일밖에 안 남았다. 지금이다. 오케이, 스테고한테 붙었어. 좋아. 오케이, 얘 데미지 안 깎이지? 스테고 엄청 튼튼해. 오, 해제 안 되고 데미지 안 깎여.